The Last Hero라고 있어.
List of server 아니야?
The Last of Hero 있다고.
Last of Hero 여기 있다. Join을 하면 되겠네. 내 이름이 뭐야?
여기 조인에 ASD 눌러, ASD 해봐, 거기다.
월 ASD? 플레이.
밑으로 와봐.
안 되잖아, 개새끼야.
안녕.
어떻게? 오, 안녕.
안녕. 버튼 눌러.
잠깐만. 버튼, 버, 버, 아, 됐어.
어, 됐어.
오, 씨, 아, fuck.
<laughs> 죽여버리겠어!
죽여봐, 이 새끼야. 씨. 버튼.
아, 됐다.
어,
맞아. 총이 날아가면 다시 못 주워.
어, 어, 온다, 온다. 이거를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를. 아니, 손가락 병신. 아니, 아니, 병신 같다 안 할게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
에이씨, 에이씨, 씨발. 야, 빨리 해, 이씨.
아이, 언제쯤 비우실 건가요? 부끄럽
야, 이거 터치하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.
야, 내 손에 튕겨 나갔어. 야, 다시 리플레이 해줘. 리플레이 해줘.
언제쯤 하실 건가요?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총을 잡으라고, 병신아. 야, 이거 어떻게 잡아.
손을 쥐어, 마우스 왼클릭으로.
씨.
내가 한 번은 이기게 해줄게.
어? <laughs> 씨.
<laughs> 봤어? 어떻게 죽는지?
미쳤네. 아니. 아, 가지 말고. 가지 말고. 병신 같은 손. 아니, 무슨 핸드 시뮬레이터야, 이거, 이게 무슨.
<laughs>
야, 나 또 떨어졌어. 야.
또 떨어졌어?
무야호. 무야호. 그. 씨발.
씨발. 들어가, 이 병신 새끼. 들어가. 아, 존나 빡쳐. 아, 존나 빡쳐. 아, 이거 처음, 아! 어이, 어이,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총을 쏴줄게. 기다려봐.
이거 맞춰줘.
잠깐만, 가만히 있어. 손 치워, 손 치워.
아, 알았어, 알았어.
골로 간다.
오, 미쳤다.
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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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.
잠깐만.
지어, 그대로 끌고 와.
제발. 됐어.
아, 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형 맞을까봐 좋아.
어이씨.
할 수 있어.
아, 떨어졌어, 아, 떨어졌어. 아, 떨어졌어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왼쪽.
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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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조심해. 그쪽, 형 쪽으로 넘어뜨려야 되는데. 그렇지.
야, 총 한 번만 더 쏴줘.
아, 잠깐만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대로 지울 수 있어.
<laughs>
나이스.
잠깐만.
어서 지어, 씨발. 어서 지어서 갖고 와.
오케이. <laughs> 어이, 씨발. 오, 오, 오. 천이 아니다, 그쪽 아니다. 어이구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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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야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집이다, 집이야.
<laughs>
아, 씨발. 아, 됐어. 야, 야, 배뚜기 쏘지마. 내가 할게.
안 쓰고 있어.
내가 보내주도록 하지.
잘 쏴봐.
좀만 더 꺾어. 안 돼, 너 빗나가, 그거. 좀만 더 왼쪽, 더 왼쪽, 더 왼쪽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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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왼쪽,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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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쏴봐. 아샤!
<laughs>
오, 보자, 보자. 자, 너 죽었어. 이건 거 같아.
아, 머리 위로 간다? <laughs>
어.
내려봐, 내려봐. 올라가는 것 같아. 왜 꺾였어? 더, 더.
됐어.
쏴!
죽어라. 오! 오! 오!
아, 드디어.
오늘은 여기까지.